은평마을예술창작소 별별곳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별별곳간 공간입니다. 별별곳간 써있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일상이 예술이 되고 상상이 현실이 되는 마을마당, 은평마을예술창작소 별별곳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갈현 이동에 있습니다. 어, 대표님!
어?
안녕하세요. 네, 저 기다리신 건가요?
그럼요. 마당 나왔죠. 어, 어서 들어오세요.
아, 네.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여기 이천십사 년에 생겼고요. 그때부터 저희들 만나기 시작했고, 서울시 마을 공동체 사업의 일환으로 시작하게 된 이제 마을예술창작소 사업이었어요. 어, 여기 원래 수도 사업장이었거든요. 예전에는 이, 그 수도가 이렇게 산 꼭대기까지 안 올라가서 압력을 줘서 이렇게 수도를 올렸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설이 필요 없기 때문에 사업장들이 다 놀고 있는 시설이었어요. 이제 그 서울시 땅을 어, 빌려서 지금 어, 이렇게 문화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읽어주셨던 것처럼 일상과 예술이 만나는 문화마당 공간 역할을 하려고 이 공간을 이제 조성하게 됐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누가 운영하냐, 어떻게 운영하냐, 마을 주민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여기는 이제 민과 관이 거버넌스를 이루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관의 돈과 <laughs> 그리고 민의 운영위원회가 같이 이렇게 거버넌스로 운영하고 있는 진짜 실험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은 다른 구의 어, 마을예술 창작소들이 민간 거버넌스형으로 만든 곳들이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거의 저희만 지금 실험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게, 여기 마룻바닥이 보이시죠? 저희 일부러 휠체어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 그래서 어, 모든 문턱을 없앴어요.
아,
문턱도 없애고, 그리고 이렇게 신발을, 동네 사람들이 신발을 혼자서 벗고 들어와서 막 뛰어 들어와서 눕고 편안하게 좀 앉아서 할 수 있는 좌식 공간으로 일부러 조성을 했고, 그러니까 뭐 키워드는 말하자면 이제 편안함, 그리고 여기서 좀 느슨하게 만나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편안하고 느슨하게 마-, 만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문을 유리 문으로 해서 다 폴딩으로 했잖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는 공간인데 일부러 유리로 했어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여기가 섞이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여기는 공유 주방인가 봐요.
그렇죠. 같이 쓰실 수 있는 이 또 먹거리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공간에서 부엌은 반드시 잘 꾸며놔야 된다. 물론 굉장히 좁긴 하지만요.
그래서 부엌은 꼭 만들어야 된다 생각했고, 이 마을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이렇게 뭐 유기농 커피를 전원에 드실 수 있도록 커피 머신도 어, 초기부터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주 느슨하고 섞이는 공간이지만 그 대신, 어, 그러면서도 또 경계를 연습하는 그, 네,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것이 공간의 특징으로 잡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걸 유지해 오고 있고요. 그래서 좀 그, 들어가면서 보겠어요?
네, 지금 자, 네.
여기서 예, 하실 수 있는 일들은 이제 그냥 방문 하셔도 되고요. 그냥 뭐 혼자든 뭐든 방문하셔도 좋고, 그 대신 이제 두 분 이상이 오실 때는 대관이라는 형식을 빌려서 그냥 그런 형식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구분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전체 대관도 가능하고, 예전에는 밤샘 대관이라고 해서 여기서 뭐 아이들하고 몇 가족이 막 놀러와서 밤새 노시는 대관도 가능했었어요. 지금은 코로나로 멈췄지만 뭐 밤샘 대관 같은 것도 가능하고, 여기 뭐 단체 대관, 정기 대관, 뭐 모든 그런 이렇게 대관으로 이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선착순으로 이제 대관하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꽉 차면 못하니까. 게다가 이제 코로나로 지금은 이 한 공간에서 한 사 인만 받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간을 세 공간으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공간당 네 명 해서 지금 이제 동시면은 한 열두, 열두 분 정도 쓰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프로그램도, 어, 이제 주민들이 찾아와서 어, 할 거리들, 그리고 이 공간을, 그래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여는 이유는 그냥 프로그램 제공이 목적이 아니고, 어, 이 공간에서 좀 많은 걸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프로그램을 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오니까 이런 것도 가능하겠는데? 저런 것도 할 수 있겠는데? 하고 주민들이 상상하시고 그걸 제안해 주시고, 그러면 열려있는 마음으로 저희 운영진들이 받아서 그걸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주민들하고. 프로그램으로는 이제 저희가 팔 년 차로 올해까지 해왔던 게 이제 단오잔치가 있습니다. 저희 개관식을 어, 단오, 그, 단오 날 가까운 때에 여는데, 이제 우리의 개관식을 그냥 우리 열었어요 하는 몇 주년 몇 주년 그게 사실 주민들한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민의 마을잔치처럼 만들어 보고자 단오 때 단오 잔, 단오의 내용으로 단오 잔치를 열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샴푸로 머리 감으려고 수건을 이제 가져오시는 주민들도 계시고요. 아, 코로나로 물론 그것도 못하고 있지만, 어, 코로나 이 년 동안은 그 대신 꾸러미를 준비해서 단오 내용을 집에서 즐기실 수 있도록 꾸러미를 준비하는, 그렇게 해서 나눠드리는 행사를 좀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팔 회째 단오잔치도 계속 오고 있고, 또 여기 옥상이 있기 때문에 옥상에서 매년 장담도기도 시그니처 프로그램으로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물론 그 이외에 많은 생활문화 프로그램, 예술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아리 활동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자율적으로 동아리를 만들어서 그 뭐 문화예술 여러 가지 뭐 기타도 있고 합창도 있고 그림도 있고 댄스도 있고 이렇게 해서 동아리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것도 지금 코로나로 중단 중입니다. 많이 찾아와 보시면.
여기 뒤쪽에 보드게임도 있네요.
예, 보드게임 원래 사무실에 있었는데 좀 더 편하게 이용하라고 여기 개인 기증 보드게임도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혹시 집에서 안 쓰시는 보드게임 있으면 많이 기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하 공간도 멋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네.
여기가 처음에 수도과학장에 있을 때 정말 약간 고문실 같은 느낌이었어요. 여기 이렇게 내려다 보이기도 하나요?
어, 여기는 무슨 아이돌 공연 연습하는 공간 같아요.
그러네요. 여기 거울도 설치를 해놔서 거기서 좀 좁기는 하지만 어, 아이들이 많이 와서 춤도 추고 음악 틀어놓고 춤도 추고 합니다.
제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테라스도 너무 이쁩니다, 저는.
<laughs> 별별 가방이라고.
네.
지금 곰, 이 지하에 곰팡이가 여름에는 많이 슬어가지고 이끼들 말리느라고 <laughs> 꺼내놨어요.
와.
평소에는 이렇지 않습니다.
아, 진짜 지하에서 음악 연습하면 시끄럽지 않겠네요.
또 위, 일 층에서 해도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요.
여기 전면 거울까지 있어서 댄스나 뭐 무용 이런 연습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연극이나.
여기서 최종 시끄럽게 가장 연습했던 거는 뭐 밴드 연습, 합창 연습 다 했, 했었고, 그 태평소도 불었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소음은 바깥에 실내를 주지 않습니다.
네.
이 공간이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난방도 안 되는데도 그 아이들은 항상 오면 이쪽으로 약속한 듯이 내려와서 놀고, 여기 지금 장, 장석이 꽂혀있는 이, 이 세모 공간, 여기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아지트, 아지트네, 아지트. 아,
한 명씩 꼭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숨을 수 있는.
아, 그쵸. 여기 원래 물이 고여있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콘크리트 바닥에 막 물이 흥건하게 있던 공간인데, 이제 거기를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막고 뭘 해야 되나 하다가 이 공간을 그대로 살리자. 가압장이었던 것이 더 잘 보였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제 위험하니까 여기 유리 벽만 하고 지하도 살렸어요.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
네. 살리기 잘했다고 생각해요.
네.
<laughs> 사랑받는 공간입니다.
타래 유니버스를 운영하고 있는 정장희라고 합니다.
그 사회적협동조합 자바르떼에 있는 이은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은평마을예술창작소 별별국단 대표 손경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히든북이라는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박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노니논다를 운영하고 있는 윤지연입니다.
생활문화라는 의미에 대해서 각자가 생각하시는 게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그 같이 고민을 했던 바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어떤 취미든 개인의 욕구들을 함께 풀어나가는 것, 그것을 생활문화라고 일단은 저는 이제 시작 단계에서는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고 시작을 했고, 근데 아마 이제 이게 십이월쯤 끝날 때는 아, 이건 아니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거기서 출발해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느끼고 원하는 어떤 것을 함께 풀어나가는 것. 근데 저는 거기서 함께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동질성, 공감대, 약간의 뭔가 사람이 보이는 것, 이런 것까지도 좀 포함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쓰던 문화라는 말과 뭔가 다르게 쓰고 싶으니까 생활문화라는 말을 만들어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 예전에 말하던 문화랑 뭘 대비하고 싶어서 생활문화라는 말을 끄집어냈을까? 근데 그, 어느 이제 그 교수님 강의 들을 때 그 생각 났는데, 그래서 생활예술이라는 말을 쓴다. 생활문화라는 말보다는. 왜냐면은 생활이 사실 문화잖아요. 그래서 그 좀 동의 반, 동의어 반복이라는 느낌은 사실 들어서, 아, 그렇게 생각하면 생활예술이 더 맞을 수도 있겠다 하는데, 이제 이 생활과 문화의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 그냥 쓴 말이 아닐까? 생활이 곧 문화다. 당신이 여기서 놀면 예술이 됩니다. 어, 우리가 모이면 그것이 문화가 됩니다. 하고 얘기하는 그것들을 강조하려고 생활문화라는 말을 만들어냈다.
저는 요즘에 슬세권이라는 말이 많이 유행하잖아요. 슬리퍼 신고 그 동네에서 놀 수 있는? 근데 생활문화가 사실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가볍게 슬리퍼 신고 갈 수 있지만 어디서든 즐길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좀 친구 같고 평생 같이 갈 수 있는, 쉽게 즐길 수 있는 게 저는 생활문화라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전까지 문화는 사실 되게 좀 무겁고 어렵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옷을 갖춰 입고 가야 되고 어디 좀 멀리 나가야 되고, 하지만 동네에서 지나가다가 어, 누군가가 공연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내가 참여할 수 있고 그런 게 저는 생활 속에서 그냥 쉽게 즐길 수 있는 게 생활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동네에서 작은 규모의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이런 문화 콘텐츠들, 아니면 일상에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문화들 총칭해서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누린다, 즐거움이다, 뭐 이렇게 누구나 참여한다, 그런, 그런 말씀들이 다 맞는 것 같아요. 문화를 생활 속에서 이뤄내는 것, 그게 바로 생활문화, 생활예술, 뭐 이런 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누구나, 모두가 어디서나 언제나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것, 즐길 수 있는 것, 누릴 수 있는 것 라고 생각합니다.
아, 생활문화가 아닌 것 생각해 보면은 뭐 정치활동이나 경제활동을 제외한 학생들에게는 이제 학교에서 어, 학습활동을 제외한 모든 어, 주민의 활동이 생활문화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개인의 이렇게 모이지 않고 개인이 활- 활동하는 자기 성장을 위해서 또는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 활동하는 것도 생활문화라고 생각하고, 좀 더 범위를 좁히면 뭐 같이 모여서 하는 활동들이 더 작은 범주의 생활문화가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활하다 보니 지역에 정착된 문화들? 뭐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이제 공통적으로 뭐 형성된 문화?
요즘에 드는 생각이 우리 삶 자체가 예술이고 우리 삶 자체가 문화다. <laughs> 그러니까 생활 문화는 거리가 멀 수 없다. 가까이에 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생활 문화가 우리의 삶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노니논다 윤지연 대표님께 노니논다에 대한 설명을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른들의 놀이 문화가 좀 부족하다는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한 단체이고요. 그런 놀이를 만들어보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제 활동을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뭐 축제에 들어가는 그런 놀이 콘텐츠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성인들이 놀 수 있는 그런 놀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길거리에서 이제 저희가 놀이의 장을 만들어 놓으면 이제 지나가시는 시민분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놀이 콘텐츠를 만들었고, 저희가 지금은 이제 성인 대상으로 혼자 놀다 가게라는 그런 보드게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보드게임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자-, 영화처럼 장르가 되게 다양해요. 그거에 따라서 또 호불호도 되게 심한 편이라 그걸 좀 장르별로 나눠가지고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원하시는 날짜에, 그러니까 월간으로 이제 계획이 나오면 사람들이 신청해서 같이 모여가지고 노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십팔 년도부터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것들이 공간이랑 되게 밀접하게 관련이, 관계가 좀 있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계속 할 수 있는 저희 그런 공간을 마련을 하기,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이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그리고 결혼을 안 하신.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 분들은 관심사가 뭐 취업 준비도 있고, 뭐 대학교라든지 그런 뭐 대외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 안에서 자신들의 어떤 그런 부족한 부분, 그러니까 사회적인 관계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채우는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내 삶, 삶에서 일이라는 부분이 들어오게 됐을 때 이제 좀 달라지잖아요, 패턴이. 이제 회사나 어떤 직장에서 생활을 하고 대부분이 그 다음에 이제 집에 왔, 오게 되는 그런 패턴을 가졌을 때 어느 순간 이제 내가 기존에 있었던 그런 관계들을 멀리서 이제 찾을 수가 없고, 이제 동네라는 이런 작은 상권, 작은 이제 규모 안에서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가족의 삶이 어떤 아이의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면 또 이런 커뮤니티 중, 비중이, 참여의 비중이 적어지는, 또 그 아이가 중심이 되는 어떤 삶의 그 시기가 있잖아요. 또 그게 끝나고 나면 또 생활문화로 편입이 돼야 되는, 거기서 또 관계를 찾게 되는 그런 형태로 보일 것 같아요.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
히든북은 어, 도심 속에서 도서관을 만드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다양한 형태의 도서관을 만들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팝업 도서관이라고 지나가다가 뭐 공원이라든지 그런 곳에 도서관이 간이로 설치된 걸 보신 적이 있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좀 다양한 좀, 어, 사람들하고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북클럽 같은 것도 운영하기도 하고, 지역에서 작은 도서관도 운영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책으로, 책을 매개체로 사람을 만나는 그런 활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은평에서 어, 다른 지역보다는 사실 축제가 많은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축제도 많고 혁신파크라든지 이런 공간에서 좀 다양한 그런 페스티벌 같은 것도 많이 열리, 열리니까 시민분들이 많은 경험을 하셔서 그런지 다른 데보다는 참여하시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참여하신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일상 속에서 그래도 작게나마 많이 좀 경험해보신 경험들이 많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자발적으로 은평은 정말 차고 넘쳐요. 주민들의 이 역량과 주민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와 이런 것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올해 사, 이 사업도 해보고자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좀 잘 엮고 싶다. 기존에 있는 걸. 뭐 새롭게 발굴하고 뭐 할 것도 없이 있는 것만이라도 좀 잘 연결하고 싶다. 그래서 평생상회도 지금 하고 있고.
은평에서의 생활문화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저희 오시는 분들이 보드게임이 이런 거야, 이런 거여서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이렇게 오신다기보다는 일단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고, 그리고 사람들도 만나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이렇게 찾다 보니까 어, 이런 게 있네? 한번 가볼까 해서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접근하기가 이제 쉬우니까 오시는 거고, 어떤 뭐 재료를 사야 되고 장비를 사야 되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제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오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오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시고요. 보드게임은 할리갈리밖에 못해, 안 해봤던 분들도 대부분이시고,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재밌네? 그리고 같이 사람들이랑 하니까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냐 하느냐에 따라서도 게임, 같은 게임인데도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만나고 싶은데 이제 어느 저희가 뭐 이렇게 회사도 다니고 뭐 하다 보면 그렇게 만나기가 어렵지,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오잖아요. 그럴 때 많이 이제 이런 문화 활동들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어떤 내가 어, 이런 사회 속에서 관계도 맺고 어떤 사회적 인간이니까요. 그러한 것들의 결핍을 채우고 싶을 때 그런 거를 찾게 되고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 어떻게 보면 저희는 저희가 이걸 만들어서 사람들이 오게끔 만드는 거잖아요. 아, 저는 은평구에서 불광천이 제일 좋거든요. 어르신분들이 그 불, 아니, 다리 밑에 장기나 바둑을 두세요. 그리고 장기판, 바둑판이 누가 넣었는지 저도 자세히 모르겠는데 <laughs> 딱 놓여져 있고, 네, 잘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관리를 누가 하시는지.
있고 자리도 있고 그거를 이제 막 시간이나 이런 게 정해져 있고 있는 것도 아니고 프로그램화 되어 있는 것도 아닌데 아마 그냥 내가 가야지 하면 오시는 것 같아요. 거기 되게 바글바글하게 있고 이렇게 둘만 모이면 할 수 있잖아요. 장기나 바둑을. 그리고 구경을 하시기도 하고. 저는 그게 따릉이를 타고 <laughs> 지나가다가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그리고 아, 이게 어떤 되게 생활문화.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자생적으로 누군가 끌고 가지 않아도 계속 유지가 되는 생활문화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생활문화가 은평에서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굳이 주민분들이 만들고, 이거 만들면 힘들잖아요. 신경 쓸 것도 많고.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닐까.
어, 저는 생활문화가 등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가 사실 삶이 저는 마냥 행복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좀 어떨 땐 외롭기도 하고 그럴 때 등대같이 빛이 되어주기도 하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좀 느끼게도 해주고 뭐 그런 역할? 그렇게 되면서 그, 어, 지역을 사랑하게 되고 애착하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지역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 지역이 자연스럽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매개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떠나고 싶은 동네가 아니고 거주하고 싶은 동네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생활문화, 은평에서의 생활문화에게 바라는 점입니다.
저는 이제 그림, 지금 그림은 한 팔 년 정도인데 그림보다 그 전에 이제 도서관 활동을 했잖아요. 제가 꿈나무 도서관 처음에 만들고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십오 년, 십칠 년 정도 됐어요. 지역 활동을 한 지가. 어, 그러면서 그때는 이제 아이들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시작을 하게 돼서 이제 점점점 마을엔 하면서 엄마들에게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필요해서 그림을 하게 됐는데 그 그림이 어, 나만 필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계속 하게 되는 이유가 되고, 어, 같이 사는데 그 매개 역할? 그 처음에는 이제 진짜 나 자신만 표현하려고 그림을 배웠어요. 나 자신을, 내 내면의 자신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 이런 거를 나는 그림으로 하면 제일 잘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림을 배우게 됐는데 그게 이제 나만이 아니라 내 주변 또 아니면 지역 이런 또 우리 삶 자체 이런 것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제 삶 속에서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생활문화 공간, 공간이니까 공간의 역할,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지, 해왔었지, 그리고 해야 하지 하고 고민해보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했는데, 저는 일단 개별 하나하나가 좀 시민으로서 시민 교육의 장이 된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팔 년 동안 하면서. 왜냐면 이 공간이 아까 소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열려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막 서로 넘나들게 일부러 막 그 세대가 넘나들고 서로 섞이고 좀 불편하지만 계속 그런 공간으로 설계를 하다 보니까 느슨하게 계속 섞이기는 하는데, 그 안에서 아까 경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경계가 있어야 한다. 어, 경, 경계가 너무 없이 좀 우리 예전 세대들은 그랬던 것 같아요. 저 때까지도 이렇게 그냥 툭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예고도 없이 툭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푹 자기 혼자 나가고 그러면 막 이렇게 요즘 청년들 막 으, 무지 뭐 이렇게 혼자 이렇게 되는 <laughs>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마, 많은데, 어쨌든 이제 같이 세대가 어울, 어우러지면서 어, 그런 경계를 배워가는 거죠, 서로. 아, 이러면 싫어하는구나. 요즘은 이러면 안 되는구나. 뭐 그런 것도 배우고.
거리두기죠, 거리두기.
그, 그렇죠.
이 정도의 거리가 필요하구나.
네, 어, 그, 그렇죠. 안전한 거리, 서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거리들을 느껴가면서 그러기 위해서 섞이는 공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정형화된 어떤 프로그램들을 계속 정기적으로 여는 어떤 문화센터 같은 걸 지우고 싶은데, 네, 주민들 머릿속에서 그런 개념인가 여기가? 그런 생각을 막 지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지 하다가 이제 같이 놀자라는 타이틀의 프로그램을 한 지 좀 됐어요. 근데 아직 어른들한테는 못했고, 여기 놀러 오는 아이들이 이거 말고도 놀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이거를 얘기해주고 싶어서 같이 놀자라는 어, 타이틀의 시간을 정해놓고 그, 그 시간에는 그냥 핸드폰 없이 여러 가지 놀이들을 할 수 있도록 놀이를 이끌어주는, 그러니까 강사는 아니고요. 왜냐면 프로그램화 돼 있지 않으니까. 강사 오늘 뭐 하고 싶어? 뭐 이렇게 해서 뭐 우리 집에 왜 왔니? 같은 뭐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몸놀이도 하고 뭐 그림 그리기도 하고 요리하기도 하고 하면서 정형화되지 않는 그런 놀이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지금 오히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른들도 노는 게 뭔가 갈급하면서 놀러 오, 오셔요. 오시고 좀 매개가 있어야 되니까 뭐 뜨개질이든 뭐든 이제 이런 것을 매개로 해서 아까 보드게임을 매, 매개로 해서 만난다고 하셨듯이 그런, 그런 걸 매개로 해서 만드는, 이제 어쨌든 예술과 문화와 놀이라는 것에 대한 그 개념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만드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전체 대관을 하는데 이제 좀 소문이, 입소문이 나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두 시간 동안 전체 대관을 해서 그 아주 비싸지 않으니까 생일잔치를 애들 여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생일잔치를 막 어디 뻑적지근하게 비싼 데 빌려서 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여기에 직접 이제 음식을 배달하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해서 애들도 막 부르고, 여기서 이제 단층이니까 애들 막 소리 지르고 뛰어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해서 생일잔치를 해주는 모습 보면서 어 이거 사람들이, 그리고 아까 밤샘대관 얘기했듯이 어, 여러 가지를 그렇게 이 공간을 이용해서 뭘 해보면 좋겠다 하고 상상력을 열어주는 공간? 음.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노는 모습을 보면서 또 내가 자극받고 상상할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능동적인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능동성을 익혀가고 배워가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다. 이제 그게 두 번째였고, 세 번째도 아까 말씀을 서두에 드렸지만 뭔가 거버넌스라는 거야. 실험의 장이다. 아직도. 아직도 실험 중이니까 뭐 어, 결말이 어떻게 끝날지 언제쯤 끝날지 뭐 그건 알 수 없지만 계속 실험의 장으로서 어, 기능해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제가 전에 이제 어디 상담했던 와글와글 도서관, 그 도서관인데 애들이 뛰어놀고 큰 소리로 서로 책을 읽는 도서관 있었어요. 물론 지금 운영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상담을 해줬던 곳인데. 그리고 장난감이 없는 아이 놀이방. 장난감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그냥 공간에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그냥 딱 놔두면 자동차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멀뚱멀뚱 앉아있다가 자기네들끼리 손으로 하는 뭔가 이렇게 자기네들끼리의 놀이를 결국 찾아내서 함께 관계를 맺고 뭔가 룰을 만들고 이런 성장하는 과정을 가지고, 거기도 지금 운영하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laughs> 뭐 운영이 되는지. 근데 그런 것처럼 좀 다른 생각을 하면, 지금 성경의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공간이 있을 때 그걸 어떻게 채울 것인가라고 하는 정말 다른 생각을 하는 것. 이런 게 이제 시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걸 통해서 어, 결국, 결국은 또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올 것이고, 그게 다 똑같은 결론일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만 명이 있으면 취향도 만 개여야 되고 해결책도 만 개여야 한다. 그냥 어떤 정해진 답을 만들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제 들으면서 좀 다시 들었고요.
이렇게 무대에 서면은 핀 조명이 그 무대에 서 있는 주인공만 딱 비추잖아요. 그럼 그 주변 사람들은 다 관객이잖아요.
우리나라의 지금까지의 그 문화가 그랬다면 생활문화는 그 스포, 그 핀 조명, 그 스포트라이트를 향유하고 싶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춰주는 것 같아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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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주인공이 되고 지역 자체가 전체적으로 밝아지고 활성화되고 건강해지는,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의 주체라고 생각할 때 사람은 행복해지잖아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지역일수록 저는 건강한 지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생활문화 역할이 이제 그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주인공을 만들어주는 하나의 매개체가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네.
그, 그림이 딱 떠오르니까. 그러네요.